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주일 동안 메모리 폼 팁을 써본 후기입니다. 일주일 써보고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오늘로 칠 일차, 팔 일차 정도 됐고요. 아, 써본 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안경을 벗으라네요. <laughs> 그림자 진다고. 안경 벗고 눈에 뵈는 거 없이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아, 까먹었잖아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일단 노이즈 cancelling이랑 음악 감상은 제가 일주일 동안 써봤지만 제 생각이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좀 기대했습니다. <laughs> 쇼파가 있으니까. 네, 차음성이 올라가서 뭐 주변 소음이 더 안 들리게 되는, 그러니까 당연히 기본 팁보다는 좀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 주변 소음이 덜 들어오겠죠. 차음이 올라가니까. 그런 정도고요. 네, 근데 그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버스에서 좀 예상치 못한, 뭐랄까요, 고막을 건드리는 듯한 그런 진동? 그런 노이즈가 또 생겨서 불편할 수도 있다는 점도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정도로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음악 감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악 감상도 차음성이 좋아지니까 음악 감상하기 더 좋아지긴 합니다. 그치만 폼팁으로 바꿨다고 막 드라마틱한 음질의 변화 때문에 막 감동이 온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냥 차음성이 올라가서 음악 감상하기 더 좋을 수 있다, 그런 거죠. 오케이, 간단한 거는 여기까지 하고 어, 더 자세한 얘기는 뭐 저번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부터는 이런 분들 메모리 폼팁 쓰셔도 괜찮겠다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제가 일주일 써본 결과 확실하게 저한테 너무 좋았던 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착용감 개선이 가장 컸습니다. 간단하게 제 상, 상태를 말하자면은 메모리 폼팁 쓰기 전에 뭐 스몰 팁이나 미디움 팁을 껴도 왼쪽 귓바퀴가 아팠어요. 오른쪽은 통증이 없었지만. 근데 메모리 폼팁을 쓰면서 왼, 왼쪽 귓바퀴에 오는 통증을 해결했습니다. 저는 나름 좀 네, 좋아졌어요. 그 이유가 제가 기본 팁, 스몰 팁이나 미디움 팁을 낄 때는 이렇게 earbud를 껴야 될 때 이렇게 끼고 돌리면서 earbud로 귀를 막으면서 차음성을 가져왔거든요. 그걸로 좀 제대로 어, 마르소님이 따, 게임하고 계셨네요. <laughs> 마르소님이 연결되어 있는 건데, 아, 미안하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earbud가 이런 귓바퀴에 닿아서 아픈 게 있었습니다. 근데 메모리 폼 팁을 사용하니까 이렇게 메모리 폼 팁을 넣으면은 좀 earbud가 귓바퀴에 덜 닿게 해도 메모리 폼 팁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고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착용감 개선이 된 겁니다. 이게 저한테 가장 좋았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귓바퀴 통증과 더불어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earbud가 earbud 센서가 좀 날카롭습니다. 이 배터리 닿는 거랑 특히 착용감지 센서, 이게 좀 안으로 파여 있어 가지고 여기 이렇게 착용감지 센서가 좀 파여 있거든요. 배터리 접합, 배터리 그 충전 단자도 그렇고.
이런 데가 좀 귓바퀴에 닿을 때 은근 날카롭습니다. 넣고 돌린다고 했잖아요. 이게 너무 꽉 넣고 돌리면은 이 날카로운 것들이 귀에 스칩니다. 이게 이것도 좀 통증을 유발해요. 상처를 유발할 수 있고요. 이런 거에도 좀 메모리 폼팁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안 돌려도 이렇게 넣고 기다리면 되니까 이런 거죠. 그리고 댓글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ear tip을 라지 사이즈로 바꾸고 좀 earbud로 인한 통증이 줄었다. 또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좀 귓바퀴에 통증이 있는데 팁을 작은 걸로 바꿔봐도 소용이 없다 하셨던 분들은 라지 팁을 사용해 보시면 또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라지 팁을 일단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게 아니다 싶으시면은 그때 메모리 폼 팁을 이렇게 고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주변 소리 듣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소리 듣기 제가 그때 좀, 좀 이상하게 덜 들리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윈드 노이즈요. 아, 근데 윈드 노이즈가 덜 들어옵니다. 제가 평소에 이제 저는 기본 팁은 미디움 팁이 맞았고 지금 메모리 폼 팁은 스몰 팁이 맞은데 제가 기본 팁 미디움 팁으로 들을 때랑 메모리 폼 팁 스몰 팁으로 들을 때랑 윈드 노이즈가 달라요. 메모리 폼 팁을 쓸 때 덜 들어옵니다. 이게 아마 메모리 폼 팁이 귀를 더 꽉 틀어막아 주다 보니까 그 전에 기본 팁에 있었던 그 작은 틈으로 다 들어오던 바람 소리가 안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좀 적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은 조심스럽게 해봤는데 어, 이거 어느 정도로 줄어드는 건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첫날에 쓸 때 오, 이게 줄어드는 것 같다, 어, 줄어드네? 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제가 실제로 일주일 동안 써다 보니까 좀 이게 시, 그렇게 줄어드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썼어요. 그렇게 쓰다가 이 리뷰 영상 찍기 전에 점검차 다시 기본 팁이랑 메모리 폼 팁을 비교해봤는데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이게 차이가 있네? 딱 요 정도? 요 정도입니다. 막, 음, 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저는 <laughs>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폼팁을 쓰면서 느꼈던 단점 같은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메모리 폼팁 차음성이 올라가는 게 귀를 꽉 막아서 차음성을 올리잖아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좀 저는 귀가 좀 먹먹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했고요. 이건 저한테 단점으로 다가왔고, 근데 오히려 뭐 먹먹한 걸 좋아하는, 뭐 진짜 완전 커널형 꽉 막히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저한테 그게 단점이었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뭐랄까요, 걸어 다니거나 좀 고개를 돌릴 때 이 왼쪽 귀에서 폼팁이 귀, 귓바퀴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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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느낌? 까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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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소리가 나요. 왼쪽에서. 오른쪽은 안 났고요.
근데 이게 제가 어, 어느 정도로 신경 쓰였냐면은 노래를 들을 땐 괜찮은데 이제 노래와 노래 사이에 뭐 조용한 구간이 있잖아요. 노래가 넘어갈 때. 그럴 때마다 이렇게 까드득 까드득 소리, 소리가 들리면은 또 아, 이거 또 들리네? 좀 신경 쓰였다가 노래 들으면 또 신경 안 쓰이고, 이 정도였습니다. 약간 내가 인지하는 순간 신경 쓰이는데 좀 인지하려면은 일부러 딱 들어야 되는 느낌? 죄송해요 여러분. 이제 아니까 <laughs> 이제 아니까 인지하게 되겠네? 아, 미안합니다. 아, 모르면 넘어갈 수 있는 건데, 아, 미안해요. 그렇고요. 어, 그 다음에 이 폼팁이 이렇게 제대로 쓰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써줘야 되거든요. 눌러서 눌러서 귀에 넣고 부풀어 오는 걸 기다려야 되는데 매번 이렇게 눌러서 써야 된다는 거 좀 귀찮았고, 부풀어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 살짝 귀찮았고요. 사실 틀면 바로 그냥 하면 되는 건데, 거기에 더불어서 잘못 끼셨다, 각도를 잘못 잡았어요. 그러면은 요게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도 바뀌긴 하는데 이렇게 막, 막 이렇게 틀긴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빼가지고 다시 해가지고 다시 넣어야 되는 거, 이런 게 좀 번거롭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귀가 약간 짝짝이다 보니 짝짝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끼면은 왼쪽보다 오른쪽이 살짝 더 나와 있게 껴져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그때 저는 그냥 살짝이어갖고 그냥 밀어넣긴 했는데 좀 심할 때는 다시 이렇게 잡아갖고 넣기도 했습니다. 약간 이렇게 차이가 나게 껴놓으면은 노이즈 캔슬링 켰을 때나 주변 소리 듣기 켰을 때 좀 양쪽 들어오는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거슬렸어요. 그래서 그걸 알고 제가 다시 밀어넣어서 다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썼던 거죠. 아, 그리고 이게 이어보드를 딱 정착용 안 해도 메모리 폼팁이 고정을 해서 딱 저희가 쓸 수 있게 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어보드 각도가 틀어지면서 좀 뭐 통화 품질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겠고, 제가 말씀드린 노캔 성능 같은 것도 좀 약간 어느 정도 주변 소리 듣기 소리도 사람이나 뭐 귀 모양에 따라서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 소모품인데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 않다는 거. 아, 그리고 수명과 더불어서 이걸 계속 손으로 만지다 보니까 뭐 당연히 수명에도 영향이 있을 거고, 이렇게 접는 것도. 그리고 이 손이 좀 지저분하다고 하잖아요. 이거 그 세균의 대명사 변기와 <laughs> 비교하곤 하는데 <laughs> 항상 손이 더 더럽다, 스마트폰이 더 더럽다 얘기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이렇게 네, 손으로 계속 만지는 게 좀 찝찝하더라고요. 또 요즘 시국이니까 그런 것도 있었고, 그 귀지랑 먼지 같은 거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귀지 같은 거는 저는 그 샤워 가서 면봉을 이렇게 해서 그런가 귀지가 많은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귀지 관련해서는 좀 메모리 폼팁이 좀 어, 지저분한, 지저분보다 위생적인 문제가 있다? 그런, 그런 수많은 리뷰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신경 쓰인다 싶으신 분들은 그런 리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먼지 같은 거는 제가 이 블랙 기본 팁이랑 비교하면서 느낀 건데, 실리콘 팁이나 그런 팁들은 뭔가 먼지가 묻은 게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먼지나 이 하얀색 잔 실 같은 게 또 좀 잘 묻어 있기도 하고요. 근데 메모리 폼 팁은 그런 건 없었습니다. 막 하얀색 잔 실 같은 게 막 이렇게 붙어갖고 잘 안 떼지고 그런 건 실리콘 팁들에 비해서 훨씬 적었어요.
거의 못 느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는 블랙 색상일 때 좀 이점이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사실 바이올렛이나 실버 색상은 ear tip 색상이 뭐 하얀색 그런 게 묻어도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 않는데 검은색은 좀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오케이, 이렇게 오늘 메모리 폼팁 일주일 후기 영상 네, 하고 싶은 말 다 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 이 폼팁 기호식품 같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노캔이나 차음성 같은 거 좀 이렇게 불편하셨던 분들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리고 앞서 말한 뭐 그런 문, 귀 밖에 통증 문제들 그런 거 있으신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혹시라도 이 막 뭐랄까요, 이 메모리 폼팁으로 바꾸면서 노캔 성능이 확 올라가서 주변 소리 다 잘라버리고 뭐 음질이 너무 좋아져서 감동이 오고 이런 거를 기대하시고 사시면은 안 될 것 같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어느 정도 괜찮아진다 뿐이지. 그래서 막, 아, 이 메모리 폼팁 안 쓰면은 안 되는 거 아니야? 성능 좋아진다는데? 노캔 대박이라는데? 뭐 음질 좋아진다는데? 이걸 안 쓰면 버즈 프로 제대로 된 성능을 못 내는 거 아니야? 이러셨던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살짝 마음을 눌러주시고요. 뭐, 아, 나도 한달맨처럼 좀 귓밖에 통증이 있었는데, 아, 나는 조금이라도 좀 외부 소음이 덜 들렸으면 좋겠는데? 이러신 분들은 고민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겁니다. 필수 아니고요. 오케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달맨 이정덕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